안녕하십니까. 뉴스캔 snstv 대빵 정순애 기자입니다. 갑자기 웬 대빵이냐고요? 댓글은 인터넷에 오른 원문에 짤막하게 답해서 올린 글로 네티즌의 참여를 보여주는 것이죠. 대빵은 댓글 방송의 준말로 주요 이슈에 대한 네티즌의 생생한 영상 댓글을 실시간으로 소개하고 전달하는 신개념 인터넷 방송입니다. 네티즌이 직접 정순애 기자가 진행하는 이슈 대빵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네, 남매 듀엣 악동 뮤지션의 데뷔 음반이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이백 퍼센트나 어, 얼음들을 비롯한 수록곡들은 모두 음악 차트 상위권을 휩쓸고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수록곡에 대해서는 때묻지 않고 기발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악동 뮤지션 음반의 데, 음반 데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 전에요. 악동 뮤지션 음반 데뷔에 대해서 이 말을 꼭 해야 되겠다 하시면 지금 바로 대빵에 참여하세요. 대빵에서는 단순히 글만 쓰는 댓글에서, 어, 영상으로 자신의 의견이나, 어, 주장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닉네임을 알려주시고 의견을 말씀하시면 되고요. 전화 참여는 공칠공 칠칠이사 공삼육삼 또는 공일공 이삼일육 공삼육삼으로 하면 됩니다. 출연도 환영합니다. 네, 다시, 어, 악동 뮤지션의 음반 데뷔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의견을 말씀하실 시청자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되게 좋게 봤는데 그냥 이유가 어떻게 보면 어린 나이에 두 사람인데 이게 좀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하면서 창의적으로 그런 아이디어, 음악적인 아이디어를 내고 그런 가사들을 심었다 보면은 뭔가 요즘에 듣기 어려운 그런 생각들이나 뭔가 신선함? 어른들이 좀 생각하기 어려운 조금 다른 신선함 같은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긍정적으로 좋게 봤어요.
네, 지금까지, 어, 시청자 의견을 들어봤고요. 온라인 서비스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다양한 의견 살펴봤습니다. 아이디 에프엔땡땡님은 전부 다운받았다. 악뮤 흥해라 라고 했고요. 아이디 디에이땡땡님은 솔직히 썸띵이랑 비교되더라 라고 의견 남겼습니다. 또 아이디 와이비땡땡님은 얼음들 이백 퍼센트 너무 좋다. 근데 나는 인공잔디가 내 스타일인 듯이라고 했네요. 네, 대빵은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캔 snstv 대빵 정순애 기자입니다. 이상 뉴스캔 snstv 대빵을 마치겠습니다. 대빵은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